샬롬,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성경 통독 프로젝트 역대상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기 위한 프로젝트 설교이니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 통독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목차를 보겠습니다. 구성은 전과 같습니다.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파노라마. 성경의 파노라마 내용도 앞부분은 전과 같습니다. 화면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주요 연대표를 보겠습니다. 비씨 천오십 년에서 천십 년은 사울의 통치기간입니다. 천십 년에서 구백칠십 년, 사십 년간 다윗의 통치기간입니다. 천삼 년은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 왕으로 즉위하는 해입니다. 구백칠십 년은 솔로몬이 즉위합니다. 솔로몬이 사십 년 통치하고 솔로몬 사후에 이스라엘 왕국이 남북으로 분열됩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멸망합니다. 역대상 개관. 히브리어 원전에서 역대상하는 따로 분리되지 않았기 때문에 원전의 제목은 하나로서 그때의 사건들이란 의미의 디브레 하이야밈입니다. 한글 개역성경 제목은 거룩한 역사의 연대기라는 의미의 제롬의 라틴어 제목 크로니크룸 리베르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저자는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의 저자로서 학사 겸 제사장인 에스라로 추정됩니다. 기록연대는 에스라의 주 활동 시기였던 제삼 차 바벨론 포로 귀환 직후인 비씨 사백오십 년경으로 추정됩니다. 수신자는 제이 차 바벨론 포로 귀환 후 선민의 역사와 영광을 재건할 사명이 있었던 포로기 후대 공동체를 일 차 독자로 합니다. 선민 역사의 영속성을 보여주기 위한 남유다 다윗 왕조 중심의 이스라엘 왕국 시대사가 주요 내용입니다. 역사서 여덟 번째 책 역대상 체크포인트. 사무엘, 열왕기, 역대기 등 구약 삼 대 역사서는 모두 이스라엘의 왕국의 시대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 권의 역사는 기록의 관점이나 다루는 범위에서 상호 구별됩니다. 우선 사무엘서와 열왕기서는 기록의 관점은 유사하나 다루는 범위에서 구별됩니다. 사무엘서는 사사시대 말기부터 다윗 시대까지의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룹니다. 반면 열왕기서는 다윗을 이은 솔로몬 시대부터 남북 이스라엘 왕조가 멸망할 때까지의 역사를 다룹니다.
역대기는 열왕기서와 많은 부분이 일치하나 기록의 관점에서 확연히 구분되는데, 학자들은 열왕기서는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역대기서는 제사장적 관점에서 기록했다고 합니다. 열왕기서의 저자는 포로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역대기서 저자는 포로시대 이후에 살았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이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진 이후입니다. 이때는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된 지 약 육칠십 년이 경과한 때로서 이 시대는 한마디로 혼란과 고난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도 재건되었건만 선민의 영광은 회복되지 않았고 이스라엘은 주변 이방 족속들로부터 갖은 핍박을 당하였습니다. 그러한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열왕기서의 독자들과는 또 다른 신학적인 질문을 제기하게 하였는데, 그것은 선민의 영속성은 유지되고 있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포로에서는 회복되었으나 선민의 과거 영광을 회복할 수 없게 하는 것은 물론 자칫 여호와 신앙의 보존과 민족의 존립 자체도 어렵게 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역대기서 기자는 이러한 포로기 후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여호와 신앙과 선민 역사의 영속성과 정통성에 근거하여 선민의 영광을 회복하는 데 박차를 가하도록 하기 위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즉 역대기서는 하나님은 한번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택하여 주신 이상 절대로 변치 않고 끝까지 보호해 주시는 분임을 강조하기 위하여 기록한 것입니다. 또 선민의 궁극적 구원과 보호는 보장되어 있으나 여호와 신앙이 투철하며 여호와께 순종할 때에는 축복이, 그 반대의 경우에는 징계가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여 이제 포로기 후대 공동체에게 선민 역사의 영속성을 확신하는 가운데 여호와 신앙에 투철하면 선민의 영광이 다시 회복될 것임을 확신시켜 그들로 하여금 선민 역사 중흥에 박차를 가하게 하고자 기록하였습니다. 그러한 기록 목적에 따라 역대기서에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두드러진 특징이 나타납니다. 첫째, 선민 이스라엘 역사의 영속성 및 정통성을 가장 확연히 정리할 목적으로 일단 태초 아담으로부터 포로귀환 시대까지 연결된 방대한 선민 역사 개관용 편집 족보를 책의 서두에 제시합니다. 둘째, 선민 역사의 영속성을 강조하기 위하여 다윗 언약의 당사자인 다윗 왕조가 다스리는 남유다 왕국의 역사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룹니다. 셋째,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순종 여부에 따라 민족의 번영과 쇠퇴가 결정됨을 강조하기 위하여 여호와 신앙을 위한 공식적인 제도였던 성전 제사 제도를 강조합니다. 넷째, 회복된 이스라엘 공동체와 옛 이스라엘의 연속성 및 선민의 단일성을 강조하기 위하여 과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국에 속하였던 지파들의 족보까지도 다루는 것은 물론 온 이스라엘이라는 표현을 사십 회나 사용합니다. 다섯째, 포로기 후대 공동체에게 다윗 왕국의 영광을 모범으로 삼아 다윗 개인이나 다윗 왕조의 죄나 치부에 대해서는 대부분 과감하게 생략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내용 분해. 선민 역사의 영속성을 보여주기 위한 남유다 다윗 왕조 중심의 이스라엘 왕국 시대사를 다루는 역대기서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크게 선민사 개관용 편집 족보를 다루는 일 장에서 구 장, 다윗 통치 시대를 다루는 십 장에서 이십구 장, 솔로몬의 통치 시대를 다루는 역대하 일 장에서 구 장, 솔로몬 이후부터 포로 시대까지를 다루는 역대하 십 장에서 삼십육 장 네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역대기의 상권인 역대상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후반부를 다윗의 통치와 정복 사업을 다루는 십 장에서 이십 장과 성전 건축 준비와 솔로몬 즉위를 다루는 이십일 장에서 이십구 장을 한 번 더 나누어서 제일 부는 일 장에서 구 장, 제이 부는 십 장에서 이십 장, 제삼 부는 이십일 장에서 이십구 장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제일 부 일 장에서 구 장은 편집 족보입니다. 일 장에서 이 장은 아담에서 야곱을 거쳐 유다지파 다윗까지 주요 계보를 발췌하였습니다. 삼 장은 다윗에서부터 바벨론 포로기까지 다윗 왕가의 계보를 다룹니다. 사 장에서 팔 장은 선민 이스라엘의 직계조상인 야곱의 열두 아들에서부터 바벨론 포수까지의 선민의 계보를 그들의 거주지를 기준으로 하여 각 지파별로 다룹니다. 구 장은 바벨론 포로 귀환 후 예루살렘에 거주한 대표자들과 예루살렘 귀환 제사장들 및 레위인 대표자의 계보와 사울왕의 계보를 다룹니다. 제이 부 십 장에서 이십 장은 본격적으로 다윗 왕조 중심의 이스라엘 왕국 시대사를 다윗 언약을 받은 당사자인 다윗의 통치와 정복 사업에 대하여 다룹니다. 십 장에서 십이 장 사울의 죽음과 다윗의 즉위와 용사들의 명단, 십삼 장에서 십칠 장 다윗의 언약궤 예루살렘 안치와 다윗 언약과 다윗의 감사 기도, 십팔 장에서 이십 장 다윗의 정복 사업과 다윗 용사들의 활약을 다룹니다.
제삼 부 이십일 장에서 이십구 장은 다윗의 인구조사와 성전 건축 준비 및 종교 행정 조직 정비, 그리고 다윗의 유훈과 솔로몬의 즉위에 대하여 다룹니다. 이십일 장 다윗의 말년에 있었던 인구조사 사건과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십이 장에서 이십칠 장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 및 이스라엘 군대 및 행정조직, 그리고 종교 조직에 대하여 많은 분량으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에서 이십구 장은 다윗의 유훈과 성전 건축 헌금과 다윗의 찬양, 솔로몬의 즉위에 대하여 다룹니다. 징검다리 설교. 제목 다윗의 인구조사. 본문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로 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아멘.
아멘. 징검다리 설교 본문의 맥락. 역대상은 크게 삼 부로 나누어지는데 다윗의 인구조사 사건을 다루는 이십일 장 일 절로 이십이 장 일 절은 제삼 부의 전반부로서 다윗의 인구조사 명령과 요압의 결과 보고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상술하여 보면 먼저 일 절은 사탄이 이스라엘을 치려고 일어나 다윗을 격동하여 이스라엘의 인구를 조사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 절에서 사 절 상반절은 다윗이 군대장관 요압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인구조사를 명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 절 하반절로 육 절은 요압이 다윗의 명에 따라 인구조사를 실시하고 그 결과를 보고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로 구 절의 내용과 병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다만 사무엘하는 다윗으로 인구조사를 하도록 한 주체를 여호와로 기록하고 있는 반면 본서는 사탄으로 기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역대기서의 사탄이라는 기록은 포로 귀환 세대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갖지 않게 하려는 의도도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사무엘하의 기록이 없는 것으로 요압이 다윗의 인구조사 지시에 불만을 품고 레위와 베냐민 지파는 계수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본서가 추가하고 있다는 점이 기록상의 차이점입니다. 역대기서 기자는 다윗 왕국의 영광을 강조하려는 저작 의도상 다윗 개인이나 다윗 가문의 치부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생략하였습니다. 그런데도 본문에서는 다윗의 크나큰 과오 가운데 하나인 인구조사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다윗의 치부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성전이 건축될 터와 제이십이 장 이후에 언급되는 다윗의 성전 건축 준비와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굳이 기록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제이십이 장 이후의 기사와 연계하여 볼 때 다윗이 범죄한 후에 회개와 하나님의 용서를 통하여 더욱 높은 신앙의 경지에 이르렀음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하나님께 범죄하여 포로로 끌려갔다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돌아온 포로 귀환 세대에게 회복의 소망을 강하게 심어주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징검다리 설교 본문의 포인트 및 적용. 본문의 인구조사는 다윗의 통치 후반기에 있었던 일로서 다윗이 인구조사를 실시한 것은 교만해져서 자기를 높이려 한 데 있습니다. 즉 다윗은 인구조사를 실시하여 이스라엘의 국력을 대내외에 가시함으로써 자신의 명예를 드높이고자 하였습니다. 아울러 이것은 하나님 대신 군사력과 같은 인간적인 힘을 더 의지하려는 마음이 반영된 결과이기도 하였습니다. 다윗은 모든 정복 전쟁이 마무리되어 가자 마치 그 일이 자기의 힘으로 되어진 것이냐 교만하여져서 자기를 높이고자 하는 잘못을 범하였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인물이었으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서 하나님을 의리하고 경외하였던 신앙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러한 다윗도 교만해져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나 야곱, 모세 등 아무리 위대한 신앙 인물이라도 모두 연약하여 죄를 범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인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멘.
로마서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신을 겸손히 살펴본다면 자기의 죄악된 실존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인류의 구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치 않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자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된 죽음으로 만드는 자입니다. 인간은 다 죄인이요, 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아멘.
즉 인간은 누구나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아멘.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고 있을 때 인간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아멘.
일 절에 보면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였다고 했습니다. 본문 당시 다윗은 모든 정복전쟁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다윗으로 하여금 전쟁마다 이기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정복전쟁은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었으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은 대부분 다 차지하여 이스라엘은 역사상 가장 영광스러운 시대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사탄은 다윗을 격동시켜 인구조사를 하도록 한 것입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한 나라의 인구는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을 의지하려는 마음보다 자신의 힘을 과시함으로써 세상으로부터 영광을 얻으려는 교만한 마음이 내재되어 있었습니다. 이를 본문이 사탄의 격동에 의한 것으로 기록한 것은 사탄이 죄의 본성을 지닌 다윗을 자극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게 하였음을 의미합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당시 근동지방의 새로운 강자로 부상한 다윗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강한 명예욕이 싹트고 있었을 것입니다. 사탄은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배신하도록 유혹하는 방법을 택하지 않고 다윗이 현재 처한 상황에서 유혹되기에 가장 좋은 방법을 택하였습니다. 당시 다윗의 신앙이 조금 나태해졌다고 해도 다윗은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배신하라는 사탄의 직접적 유혹에는 쉽게 넘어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탄은 바로 다윗의 욕망을 자극하여 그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하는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중에 가장 지혜로운 자입니다. 오늘날 사탄은 성도들을 넘어뜨리기 위하여 섣불리 덤비지 않고 다윗에게서와 같이 가장 적절한 방법을 사용하여 접근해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사탄의 교활하고 간교한 유혹에 선동되지 않도록 신앙의 긴장을 놓지 말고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아멘.
혼탁한 시대의 성도를 바른 길에 굳건히 서게 하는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사탄의 유혹과 도전을 막고 능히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본문의 기록에 다윗이 인구조사를 실시한 까닭은 사탄의 유혹을 받았기 때문인데 병행을 이루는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을 보면 다윗의 인구조사는 여호와께서 다윗을 감동시켜서 하게 하셨습니다. 이 기록에 의하면 다윗으로 인구조사를 실시하게 한 주체는 사탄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사람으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유혹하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윗으로 하여금 인구조사를 시행하도록 격동시킨 주체는 본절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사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 하에서 다윗을 격동시킨 주체를 사탄이 아닌 하나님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은 다윗을 격동시킨 사탄의 행위가 하나님의 허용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탄의 모든 활동까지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사탄의 모든 활동은 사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사탄은 자기 힘으로 활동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허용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떤 고난이 온다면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허용 가운데 이루어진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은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성도에 대한 사탄의 활동을 허용하십니다. 하나는 다윗이나 이스라엘의 경우처럼 성도의 죄를 징계하기 위한 목적이요, 다른 하나는 욥의 경우처럼 성도의 믿음을 시험하고 연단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탄의 활동으로 고난을 당할 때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아멘.
또 만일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고 연단하기 위한 차원이라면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인내해야 합니다.
아멘.
아울러 우리는 사탄이 우리를 징계하는 도구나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고 시험하는 하나님의 도구는 될지언정 우리를 망하게 하는 자는 될 수 없음을 깨달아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서 흔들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역대상 교훈. 역대상 제일 장에서 구 장은 다윗 가문을 중심으로 하여 선민의 역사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선민이 되었고 그 후에도 다윗 언약 등의 여러 언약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았으나 그 언약에 신실하지 못하고 계속 실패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변함없이 그 언약에 신실하셔서 비록 그들의 범죄에 대해 일시적인 징계를 가하셨으나 근본적으로는 한 번 택한 선민 자체에 대해서는 끝까지 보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그들의 역사는 단 한 번의 단절됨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선민 역사의 절대적 연속성은 태초부터 종말까지 이어지는 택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해 확실하게 신뢰할 수 있음을 교훈하여 줍니다.
아멘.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정복 사업과 국가 통일을 이룩하였던 사람입니다. 이는 그가 하나님께 신실하여 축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다윗도 아담의 원죄를 물려받은 죄성을 가진 불완전한 인간이었기에 평생 완전한 삶을 살지는 못하였습니다. 즉 그 역시도 본서에 기록된 인구조사 범죄 외에도 그 유명한 밧세바 간음 사건 등은 물론 사소한 여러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다윗은 어떠한 방법으로든 자신의 죄를 깨달을 때마다 즉각 그리고 철저히 회개하였고 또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완전히 용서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는 결국 불완전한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절대 완전한 생활이 아니라 늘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는 순결한 신앙과 연약하여 범죄하였을 경우에도 이를 은폐하거나 부인하지 않고 즉각 전폭적으로 회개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완전할 때가 아니라 비록 불완전하나마 참마음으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려고 했을 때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교훈해 줍니다.
아멘.
역대기서의 저자는 사울 왕가와 사울 개인의 행적을 요약 제시함에 있어서 사울의 최후 몰락 장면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분히 의도적인 것입니다. 즉 저자는 이스라엘의 최초 왕인 사울의 행적 중 그의 최후만을 언급하여 인본주의적인 삶을 살면서 자기 영광만을 추구한 자와 신본주의적 삶을 산 자의 대조적인 운명을 보여줍니다. 이로써 독자들로 하여금 신본주의적 삶을 살 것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본주의적 삶은 당장은 화려한 것 같으나 그 결국은 파멸입니다. 이에 반하여 신본주의적 삶은 당장에는 고통이 따를 수 있고 또 화려해 보이지 않는다 해도 그 결국은 영광과 축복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도는 인본주의적인 사울의 길이 아닌 신본주의적인 다윗의 길을 따라 살아야 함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역대기는 통일 이스라엘 왕 다윗의 공식 통치 기사로서 언약궤의 다윗성 안치에 대하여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구약 언약궤가 상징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통치 이념으로 삼았음을 시사해 주는 것으로서 다윗 왕조와 이스라엘의 강성의 힘이 어디에 있었는지를 잘 조명하여 주는 것입니다. 아울러 그것은 성도들의 번영과 축복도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모시는 자세에서 비롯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야 함을 교훈하며 강력히 촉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아멘.
에필로그. 역대기서는 선민 역사의 영속성을 보여주기 위한 남유다 다윗 왕조 중심의 이스라엘 왕국 시대사가 주요 내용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역대상 분량은 이십구 장 사십오 쪽 정도 되니 백 분 정도면 충분히 한번 통독할 수 있습니다. 성경 통독 프로젝트 설교를 듣고 성경을 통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역대기는 열왕기서와 많은 부분이 일치하나 기록의 관점에서 확연히 구분되는데, 학자들은 열왕기서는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역대기서는 제사장적 관점에서 기록했다고 말합니다. 역대상은 다윗이 언약궤를 중심에 모신 것에서 나라의 번영과 축복이 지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에 모시는 자세에서 비롯됨을 교훈해 줍니다. 성도들은 사탄의 교활하고 간교한 유혹에 선동되지 않도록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혼탁한 시대의 성도를 바른 길에 굳건히 서게 하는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사탄의 유혹과 도전을 막고 능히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설교를 들으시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데 더욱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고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